네, 안녕하십니까. 정봉장입니다. 요즘 그 <clears throat> 시니어 아미라 그래가지고 뭐 자체적으로 모인 이제 뭐 동호회 같은 어, 개념으로 어, 단체가 하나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름이 시니어 아미인데 이제 뭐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나이 드신 분들이 이제 어, 군대, 예, 군대를 에, 경험하고 또 유사시에 에, 본인 단체 회원들이 에, 국방의 부름에, 그 국가의 부름에 에, 어, 단호히 어, 어, 뭐랄까요, 어, 부응해서, 어, 부응해서 국방의 의무를 지겠다라고 이제 서명을 받나 봐요. 그래서 그분들이 이제 뭐 병영 체험도 하고 뭐 이런 게 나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오늘 조선일보를 보니까 <clears throat> 어, 시니어 아미 같이, 시니어 아미, 그러니까 나이 든 군대라고 하죠. 시니어 아미. 실버 어, 세대로 만들어진 이제 군대인데, 이 시니어 아미를 실제로 모병제로 쓰는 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돈을 이제 우리가 모병제라는 것은 어, 월급을 주고 이제 징병을 하는 거죠. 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는 개념으로 이제 기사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기사가 나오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죠. 하나는 실제 지금 징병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엠지세대의 어, 그 군대 현황이, 그러니까 모집 현황이 사실 좀 부진한 거지. 그러니까 지금 뭐 오십만 대군이 이제 무너지고, 우리 때만 해도 육십만 대군이었는데, 대한민국 이제 군대가 이제 오십만 대군이 무너진 사십만 대군, 사십만 명대에 이제 들어가서 게 된 거고, 좀 지나면 이제 삼십만 명대로 이제 줄어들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제 군 복무 기간도 짧아진 것도 이유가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clears throat> 젊은 세대의 인구가 자꾸 줄어드니까, 어, 계속 이제 군 단, 군 기간, 군 복무 기간도 단축되고, 거기에, 어, 인구도 주니까 더더욱 계속 이제 국방의 의무를 지고 있, 지는 이제 징병제로 이제 우리가 모집할 수 있는 군인의 수는 점점 줄어드는 거죠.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그러면 이걸 계속 그렇게 방치할 것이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어, 사강에 둘러싸여 있어서, 어, 뭐 예전에도 많은 침략을 받은 그런 국가로서, 그리고 또 지금은 예전처럼 뭐, 뭐, 뭐 어떻게 보면 지킬 게 없는, 뭐 사람 목숨밖에 지킬 게 없는 그런 국가가 아니라 상당한 경제력, 어, 오천만, 오천, 인구 오천 명, 만 명 이상의 국가 중에서, 어, 일 인당 지디피가 육 위인 국가가 이제 한국입니다. 그러니까 뭐 싱가포르네, 뭐 네덜란드네 이런 나라 말고 진짜 나라 같은 나라 중에서 인당 지엔피가 지디피가 세계 육 위인 게 한국이에요. 이제 뭐 근데 거의 다 따라잡았겠죠. 왜냐면 영국하고 요즘에 독일, 뭐 프랑스 이런 나라들이 지금 계속 어, 다리 절고 있잖아요. 영국은 지금 뭐 작년에 어, 지디피가 마이너스 십 퍼센트나 했다면서 계속 뒤로 가고 있는 거지. 음, 독일도 그렇고, 네, 프랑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이러다 보면 뭐 세계 삼 위, 사 위, 뭐 이 위 하고 이렇게 될 수 있는 나라가 되, 되겠는데, 근데 거기에 걸맞게 그러면 우리가 뭐 옆에 중국 있고 위에 러시아 있고, 어? 뭐 이런, 이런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그러면 이 국방력이 줄어드는 것을 그냥 놔둘 것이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뭐 우리 스스로 어떻게 보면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킬 게 많으니까 당연히 국방력도 늘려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미사일이나 뭐 현무 시리즈네, 뭐 전차네, 어? 뭐 자주포네, 이런 것들은 뭐 무한으로 찍어낼 수 있을 정도로, 어? 재래식 전력이 막강한데, 문제는 이걸 이제 운용할 수 있는 어떤 인력이 부족한 거야. 특히 이번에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단순히 어떻게 보면 뭐 핵무기 몇 발 있고 뭐 이게 결국은 모든 걸 다 결정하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핵무기가 있어도 못 써. 어, 핵무기 쓰면은 뭐 그다음부터는 뭐 너도 썼어? 나도 쓸게. 뭐 이렇게 돼버리니까, 러시아가 말씀드렸지만 핵무기가 있어도 맨날 말만 하지 전략 핵무기니 전술 핵무기니 못 쓰는 거야. 물론 이제 전술 핵무기, 전략 핵무기가 무서워가지고 우크라이나도 어떻게 보면은 뭐 본토로 못 들어갔네 뭐 이런 얘기 하지만 지금 본토에다 쏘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생각해왔던 것은 핵무기가 있으면 아예 전쟁이 안 일어나는 줄 알았는데, 핵무기가 있어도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리고 핵무기가 있는 국가가 지는 경우도 있었잖아요. 대표적인 게 베트남전이죠. 미국은 핵무기가 있는데도 핵무기를 못 썼어. 그리고 패, 결국은 북베트남한테 져가지고 철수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핵무기가 있으면 써가지고 베트남을 이기면 되는 건데, 결국은 핵무기도 못 쓰고, 그리고 자기가 칠, 팔 년 동안 계속 거기다 군비 쏟아가면서 미군 죽여가면서 한국군까지 죽여가면서 몇 년을 그 노력을 했는데 결국은 소기의 목적을 이루지 못하고 철수하고 결국은 베트남전 지는 걸로 해서 공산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게임 체인저라고 하는 것이 핵무기면 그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 국가가 어, 겨-, 전쟁에서 이겨야 되는 건데 졌단 말이야. 그럼 과연 이런 부분에서 우크라이나 전쟁도 마찬가지지만 처음에 그냥 우크라이나가 워낙 막강하기 때문에, 어? 한 육 개월 만에 그냥 다 싹쓸이 할 줄 알았는데 결국은 어떻게 됐어요? 삼 년을 끌었잖아. 근데 그 삼 년을 끌면서 지지부진하게 계속 러시아가 끌려가면서도 당장 핵, 그 전쟁을 끝낼 수 있는 핵무기를 못 썼단 말이야. 왜? 그거 쓰고 이기면은 반도, 바, 바, 바로 그냥 나토 애들이 핵무기 쓸 텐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가 중요하느냐?
미우나 고우나 옛날같이 결국은 사람이라는 거야, 사람. 결국은 병력수, 상비군, 그리고 전차수, 자주포수, 뭐 헬리콥터니 헬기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원래 전통적으로 우리가 이 차 세계대전 때나 일 차 세계대전 때 필요했던 그런 것이 결국은 지금도 필요하다는 거죠. 지금도. 그러니까 우리가 러시아 군대라든지 이런 군대가 쉽사리 한국을 쳐들어오지 못하게끔 할 수 있는 방법은 상비군이나 전차수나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는 그런 무기가, 재래식 무기가 실제로 많아야 되는 거예요. 재래식 전력이. 그러니까 그 재래식 전력 중에서 제일 탑 위에 있는 게 뭐다? 군인수야, 군인수. 그것도 어떤 군인수? 숙련된 군인수. 그냥 뭐 이렇게 뭐 민병대 말고. 그러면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장점 중에서 뭐 반도체도 있고, 뭐 배터, 뭐 배터리도 있고, 방산 뭐 다 좋은데, 대한민국, 대한민국, 대한민국만큼 다른 나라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어, 훌륭한 게 하나 있죠. 그건 바로 뭐냐면 징병제로 인해서, 그리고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상황에 의해서 지금까지 지난 사오십 년 동안에 수많은 대한민국 국민, 아니 모든 대한민국 남자들은 다 뭘 받았죠? 예, 군대를 갔다 와서 전투 훈련을 받았죠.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 전 국민이 총을 쏠 수 있는 거야. 웬만한 사람들 빼고는. 이런 국가는 없어요. 그것도 미국처럼 이렇게 권총이 아니라 진짜 소총을, 어, 전투에서 쓰는 그런 소총을 다 쓸 수 있는 구-, 군대가 없다는 얘기야. 근데 대한민국은 지금 나, 그 인구수만 해도 오천만이 넘는데 오천이백만 중에서 절반이라고 치면은 이천만 군대가 그 중에서 다, 어, 어떻게 보면은 총을 쏠 수 있는 군인이고 또 될 수 있고 또 군, 총을 쏠 수 있는 군인이었던 사람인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자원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대한민국은 용병을 쓸 필요가 없는 국, 국가야. 왜? 용병보다 우리가 더 잘 싸워. 대표적으로 그게 발견된 게 엘에이 폭동 때 흑인들이 깜짝 놀랐잖아요. 어, 이제 뭐 한국인들은 총을 다 쏘네? 알고 봤더니 다 그냥 군대 갔다 와가지고 뭐 수류탄 던지기도 잘하고 소총으로 막 조준사격하고 이러니까 흑인들이 막 권총으로 난사하는데 한국 군인들은 막 조준사격을 하니까 깜짝 놀랐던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엘에이 타운을, 한인타운을 지켜낸 거잖아요. 옥상에서 막 쏘는 거 있지. 어? 코리아. 그 흑인들, 어, 옥, 뭐 roof, roof Korea? 뭐, 그래서 그때 옥상 위에 있는 코리아, 한국인이 총 조준사격하는 것 때문에 어, 루프 코리아라고 그랬잖아요. 루프 코리아. 어? 지붕 위에 한국인. 그게 결국은 대한민국의 징병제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자, 그럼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제 나이가 들어서 오십오 세부터 육십 세, 칠십 대까지 돼가지고 지금, 어, 대한민국이 어떻게 보면 유휴 인력이 됐어요. 그러니까 뭐 어, 은퇴를 해가지고 그냥 소위 얘기해서 뭐 그냥 잡스러운, 뭐 약간, 약간 소일 같은 일을 하는 거죠. 뭐 잡스럽다기보다는 뭐랄까 좀 그냥 본인들이 은퇴해서 어, 자, 본인이 잘하는 일이라기보다는 또 새로 뭔가를 배워가지고 일을 한다든지 뭐 자격증을 따가지고 뭘 한다든지 이제 그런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하고 있고, 저도 마찬가지로 포함해서 그렇게 되겠죠. 음. 근데 과연 이 시니어들이 만약에 우리가 이제 군대를 모병이 된다고 한다면은, 지금 현재 상태에서 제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이제 필요한 것은 결국은 절대적인 재래식 전력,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상비군, 그 상비군 중에서도 결국은 정예화된, 어? 그런 군인의 수가 결국은 전, 절, 전쟁을 좌지우지한다. 어, 핵무기는 절대 못 쓰니까. 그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이 훈련, 고도화, 고도로 훈련된 이 베테랑들을 그냥 놀리느냐, 어? 너무 아깝지 않느냐, 어? 우리 돈은 그래도 좀 있는데, 근데 만약에 우리가 러시아나 중국 이런 국가들이 한국에 있는 저 오십오 세부터 칠십 세까지의 그 명사수들, 어? 수류탄 투척부터 시작해서 또 옛날에는 군생활이 삼 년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삼 년 동안 군생활 했으니까 뭐 지금까지 머릿속에 그냥 딱 들어가 있는 거지. 그 중에서 뭐 저희 아버지 같은 경우는 또 월남전까지 갔다 오신 분들도 막 칠십 대도 많고, 그러니까 실제 전투를 해보신 분들인 거야. <laughs> 그리고 옛날에 뭐 구십 년대, 팔십 년대도 뭐 무장공비 사건 때문에 실제로 뭐 저, 간첩들하고 뭐 교전하셨던 분들도 많고, 아무튼 뭐 군생활도 길고 또 군생활도 빡세고 또 훈련도 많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지금 군대보다 훨씬 더 오랜 군대 생활을 하-, 하셔오면서 군대에 대해서 뭔가 직감적으로 그리고 또 실제로 경험적으로 지금 있는 군 엠지들보다 훨씬 더 좀 뭐랄까요, 현장감 있는 군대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바로 지금 오십오 세나 뭐 이런 분들, 그러니까 은퇴하신 이후에부터 칠십 세까지 이런 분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과연 그냥 놀릴 것이냐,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일을 하겠지만 우리가 만약 이 사람들을, 어, 군대에 충원해서 뭐 지금 뭐 병장들도 이백만 원 준다면서 한 달에, 만약에 우리가 병장 월급 정도를 줄 수 있는, 어, 밥도 먹여주고, 어, 휴가도 보내주고, 뭐 월급도 뭐 한, 한 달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좀 챙겨주면서 만약에 우리가, 어, 모병제를 운용할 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어, 얼마나 좋겠나라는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거에 백 퍼센트 찬성입니다. 왜? 일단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나라의 그 노령화, 인구 노령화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나이 들은 분들이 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분들 다 군대 갔다 오고 보면은 다 어떻게 보면 전투기술은 다 좋은데, 문제는 이 사회에서는 전투기술이 의미가 없고 군생활을 했다는 것이 의미가 없잖아. 근데 그분들이 솔직히 뭐 다 뭐 이렇게 뭐 배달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그분들이 뭐 예를 들면 뭐 삼성에 있었다, 현대에 있었다 이런 것들이 사회에 나와가지고 막 필요한 것도 또 없단 얘기야.
근데 그 사람들, 그분들이 솔직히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준다, 한 삼백만 원 정도 준다, 이렇게 한다면, 아유, 너도 나도 손 들고 다 들어가지. 왜 밥 챙겨주지? 어? 또 옛날에 이십 대 때의 기분 딱 느낌이 오면서, 응? 어떻게 보면 나라에 또, 어? 그 나라의 부름에서 내가 또 갈 수 있는 정도의 나이가 됐다. 어? 그런 총, 아직 근력이 있다. 이런 어떤 마음의 위안도 들고, 그 보람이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보람 중에 또 최고의 보람은 국가에 내가 뭐 보탬이 되는 보람이잖아요. 그것도 나이가 좀 들어서 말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저도 가고 싶어, 저도. 만약에 진짜 나라에서, 아, 그거 뭐 얼마 줄 테니까 뭐 한 삼 년 정도 좀, 어, 해주십사 하면, 내가 만약에 한 육십 좀 넘었다. 아, 그럼 뭐 육십 넘어가지고, 어, 근데 뭐 경로당 같은 데서 있고 이런 거보다 차라리, 아, 군대 가서 막 사지가 멀쩡한데, 요즘 육십, 칠십에도 다 멀쩡하고 다 청년들 같은데 막, 어? 다 테니스 치고 막 등산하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월급 주고 그냥, 어? 지금 모자란 구-, 국방력을 거기서 채우는 게 어떻겠냐는 생각이 드는 거야. 일단 뭐가 중요하냐면, 지금 할 일 없어 하거나 뭐 이렇게 좀 심심해 하시는 분들, 어? 이런 분들을 우리가 좀 정예 요원으로, 어, 물론 뭐 이십 대 같이 그렇게 막 체력이 나-, 되진 않겠지만, 기본적으로 그분들은 지금 있는 엠지들보다 어떻게 보면 근력은 좀 떨어져도 이 노련미는 확실한 거죠, 노련미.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조금만 더 이렇게 뭐 가르쳐주고 하면 금방 옛날로 돌아와요. 어, 또, 또 노-, 나이 드신 분들이 또 가지고 있는 뭐가 있어요. 이 준법 정신들이 있잖아. 할아버지들은 기본적으로 뭐 하라고 하면 또 열심히 하고, 또 하지 말라는 건 또 안 하잖아. 좀 엠지들은 또 피가 끄-, 뜨거워가지고 뭐 하지 말라는 건 골라서 하고 그러는데, 또 나이 한 육십 먹어가지고 뭐 담배 피지 말라는 담배 피고, 뭐 병역 내서 술 마시라, 술 마시, 뭐 술 마시지 말라, 술 마시 그런 사람 없어요. 왜? 나이 들면 그런데 욕망도 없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막 이십 대 때는 막 뭐 선임하사니 뭐네 이런 사람들이 몰래 뭐 내부만에서 술도 마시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그러게 하라고 해도 안 해. 왜? 저녁에 졸린데 자야지 뭘 그런 걸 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안전사고도 잘 없어. 뭐 수류탄 까서 막 내무반에 터트리고 이런 옛날 같은 그런 어떤 방법도 없고, 그런 사람도 없고, 자살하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없겠지. 아, 육십 대 노인 군인이 뭔 자살을 해. 어? 한, 한 살에 더 살려고 군대 왔는데. 그러니까 다 바른 생활만 하는 거야, 바른 생활만. 어? 아침에 일어나면 일어나고 너무 좋지. 아침에 어차피 자, 아침잠도 없는데 여섯 시에 딱 일어나가지고 구보하고 아침밥 먹고, 응? 또 잠은 열 시에 자면 얼마나 좋아. 어차피, 어차피 밤에 졸려가지고 잠이 막 꾸벅꾸벅 오는데. 또 중간에 또 오줌 매려서 깨잖아요. 어차피 뭐야, 한번 깨야 돼. 이십 대 때는 쭉 자고 싶잖아. 근데 군대 가면 또 불침번 있고 중간에 뭐, 어, 외곽 경비 서야 되는데 깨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알아서 깨잖아요. 오줌 매려워서. 뭐 사-, 밤에 한 두 번은 깨서 또 오줌 좀 싸러 가잖아. 아, 그런 것들이 자동으로 해결되는 거야. 불침번 이런 거 그냥 일어나서 그냥 서는 거야. 어차피 밤에 잠, 잠도 잘 안 오고. 어. 그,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군대 운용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기본적으로 일상적인 군생활에 있어서 이십 대 본인들이 했던 군생활보다 훨씬 더 애로사항이 없다는 거지. 병역 내에서 내무생활 같은 경우는. 물론 뭐 완, 완전히 뭐 완전 군장 행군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은 좀 어렵겠지만 저는 그것도 가능하다고 봐요. 왜? 기본적으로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고 옛날 분들은 또 근력도 좋아. 이상하게. 우리 아버지도 보면 근력이 엄청 좋아요. 월남 갔다 와서 그런지 웬만한 거 그냥 막 손으로 함주먹으로 다 깨부시고 막 이런 정도의 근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이란 거죠. 월남 갔다 오신 분들 뭐 보통이겠어요? 막 간첩 때려잡고 막 이랬는데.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지금, 지금 현재 우리나라의 그 엠지들이 갖고 있는 어떤 뭐랄까 약간 좀 개인주의 성향, 그리고 좀 뭐랄까 뭐 자기 보신주의 뭐 이런 어떤 느낌에서 약간 좀 병역 문화를 좀 집단적으로 만들고 좀 뭐랄까요 좀 더 책임감 있는 그런 병역 문화를 만드는 데 좀 도움이 되지 않겠나. 물론 또 보니까 이제 그 문제점이 또 나오는데 보니까 이런 게 있더라고요. 뭐 지휘관은 젊은데 병사들은 나이가 드니까 뭐 지휘 체계가 허술해지지 않겠나. 천만의 말씀이야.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이 더 그런 걸 잘 지켜. 오히려 어리다 그래도 아, 네, 중위님, 네, 충성 이렇게 하지. 그것도 나이 차이가 너무 나면 오히려 충성이야. 근데 막 한두 살 차이 나니까 막 짝다리 짚고 아, 네가 나보다 어린데 뭐 이러지. 나이 한 사십 살 차이 나면 어, 바로 그냥 소대장님, 아, 중대장님 이렇게 하지. 그렇게 하실 분들 없어. 저 같아도 그렇게 안 해. 예. 어, 왜냐면 그 군대가 우리 사회생활, 어? 뭐 회사생활 하면서 계급이라는 것이 깡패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인데 군대 가가지고 그렇게 하실 분이 누가 있어요. 그런 거 없어. 음. 그러니까 지금 그 신문지상에서 보니까 이 뭐 시니어 아미들이 실제 모병이 됐을 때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 특히 뭐 이렇게 위계서열 같은 것을 잘 안 지킬 것이고 병역 내에서 뭐 이렇게 예를 들면 그런 어떤 의무적인 행동을 해야 될 때 살짝 느슨해질 수도 있지 않느냐 공기가 그러는데 그거는 군대 생활 안 해보신 분들이야. 그리고 나이 드신 분들이 이해를 못 하는 거야. 나이 드신 분들이 그런 거 얘기 안 해도 더 잘해요. 오히려 나이 드신 분들이 어? 이십 대 이런 사람들 더, 반, 더 반말하는 사람들도 없어. 다 존댓말 하지 요즘에. 음. 택시기사들 봐요. 어디 반말하시는 분 봤어요? 반말하는 사람들은 다 이십, 삼십 대야. 막 서로 약간 비슷하면서 약간 낮은 것 같아서 반말하지. 아예 많으신 분들은 아유 손님 이렇게 하지 누가 에이 뭐 이렇게 하시는 분은 없다 이거지. 그만큼 나이 드신 분들은 지킬 걸 다 지킨다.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 약간 뭐 신문 기사에 나오는 그런 우려들은 실제로는 약간 기우에 가깝고, 그리고 뭐 법적인 부분이 약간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또 뭐, 어, 처우 문제, 그 복지 문제 이렇게 문제가 될 수 있는데 그거는 일단 시행해 보면 다 나와. 그리고 젊은 사람들처럼 뭐 시행했는데 내가 불이익을 당해서 뭐 소송을 하네 이런 거 없어. 나이 드신 분들은 그냥 어련히 아니 나라를 위해서 삼 년 동안 아무 어? 무일푼으로 가서 그냥 자기, 자기 청춘을 바친 사람들인데 이제 좀 어떻게 보면 나이 육십, 칠십 대 가지고 어? 거기다가 뭐 국가가 뭐 나한테 뭐 잘못했다가 소송 걸고 이럴 사람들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그 자기가, 자기가 군대 생활할 때 그 받았던 뭐 부식이라든지 음식 이런 거에 비해서 지금 가보면 막 엄청나게 잘 나온다면서 그거 보면서 그냥 맨날 눈물 흘리면서 밥 먹을걸요. 아, 이렇게 잘 나오냐.
침대에서 자냐, 뭐 이러면서 막 내무실 이렇게 좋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냥 있는 동안에 그냥 행복하게 지내는 거야, 행복하게. 응. 법 뭐 이렇게 규정 뭐 잘못돼가지고 그분들이 뭐 불평을 할 것이다? 천만의 말씀이야. 불평 절대 안 해. 제가 봤을 때 엄청난 아마, 어, 찬성이 아마 있을 겁니다. 그리고 육십 대, 칠십 대들이 지금 할 일이 없다는 부분들이 완전히 해소되는 거고, 뭐 경비하고 이런 것보다 낫잖아요, 솔직히. 택배 붙이고 이런 것보다 얼마나 좋아. 군복 딱 입고 태극기 딱 달고 경례 딱 하면서 그냥 아침 일찍 일어나고. 아니 같이 배우자들 할머니들도 얼마나 좋겠어. 맨날 노인들 밥 해줘야 되고 아침 점심 삼시세끼 해줘야 되는데 딱 자기 남편 군대 갔다고 하고 한 달에 한 이백오십, 삼백씩 딱 어, 받아가지고 마누라한테 딱 준다고 그래봐요. 서로 좋지, 서로. 할머니들 난리나, 너무 좋아서. 어? 거기다가 병, 노인들도 병원 가는 거 그거 다 자기들 돈으로 가야 되고 이렇게 뭐 건강보험료 내야 되는데 군대 가면 건강보험료 가서 다 까지고, 아, 다치면 바로 국, 어? 국군병원 가면 되고 얼마나 좋아. 어? 국군병원 다 무료잖아요. 어, 노인 돼가지고 맨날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그러는데 딱 군인 되면 여기 아파도 다 그냥 무료로 진료받고 수도통합병원 이런 데 가서 진료받고 의무대 다 있고, 어, 밥 세끼 다 나오고 얼마나 좋아. 운동시켜주지. 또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 일요일 날은 또 뭐해? 전투, 전투 축구 시켜주잖아. 응? 축구하지. 어? 족구를 해도 되고 막 별별 거, 뭐 골프 쳐도 돼 요즘에. 어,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시니어 아미는 득보다 실이 많은 게 아니라 실보다 득이 훨씬 많은, 어, 실보다 득이 훨씬 많은, 그 돈 그렇게 많이 안 줘도 되고, 뭐 약간 이백오십, 삼백이라 그랬는데 그것도 뭐 사실 적게 줘도 돼요. 그 나라 형편에 따라 준 거야. 나라 형편에 따라. 그리고 실제로 그게 뭐 진짜 뭐 이, 삼 년 지금 징병제로 하는 것처럼 그렇게 빡세게 안 해도 돼. 모병제니까 뭐 출퇴근을 해도 되고. 근데 이제 할머니, 집에 계신 할머니들은 출퇴근 안 했으면 바라겠지. 아예 들어가서 그냥 잠자고 이랬으면 되게 좋겠지만, 뭐 그것도 그냥 그 상황 봐서 하고, 결국은 이거는 시행하면서 적응해 나가면 되는 거지, 그거 뭐 저기 잘못됐을까 봐 큰일 난다, 뭐 다 소송전 일어나고 뭐 노인들이 뭐 어, 집단으로 뭐, 어, 항의하고 이런 사건이 일어난다. 절대 그러지 않다. 그래서 오히려 대한민국의 그 숙련된 베테랑들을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가 어, 사개국, 뭐 중국, 러시아, 북한, 뭐 일본 이런 데 있는 이 상황을 정말 어떻게 보면 잘 타개하고 방어해낼 수 있는 아주 좋은 아이디어다. 그리고 그분들도 좋아하고 국가도 좋고, 어? 그리고 같은 배우자들도 좋고, 그리고 그 자식들도 좋고. 왜? 맨날 전화해가지고 아버지 오늘 뭐 하셨어요? 뭐, 어? 엄마 아버지는 좀 어때요? 맨날 이거 안 물어봐도 되잖아. 응? 얼마나 좋아. 매일매일 재밌었다고 그러고 하니까. 정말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 가족들도 좋고, 친구들도 좋아. 친구들도 그래 봐. 어?